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13일 돼지의 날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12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932종이요. 신사장출이라 이 말씀인즉슨 옛일을 마치지 못하고 하던 것마저 정리하고 완성을 하여야 하는데 새로운 일을 또 해보겠다고 나서니 그 또한 만만한 게 아니어서 힘들다는 그런 뜻입니다. 신지강변의 일경수신이라 바람이라도 좀 쐬어볼까 하고 강가에 가시면 놀랄 일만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는 일들은 진척이 없겠고 새로운 일은 계획하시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가, 즉 강가나 개울가, 물이 있는 곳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부디 조심하면서 하루 보내십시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리복통이요 수의불긍이라 하였습니다. 이 뜻은 그동안 끊어졌던 운수가 다시 이어져 통하니 위태하던 신수가 좋아지시겠답니다. 막탄 고신이요 초건후평이라고 지금 몸이 힘들고 답답하다고 탄식할 필요가 없으시겠다는 뜻입니다. 이제 곧 좋아지시고 태평하게 변하겠다는 말입니다. 오늘 하루는 그동안 힘들었던 것도 물러서고 곧 태평함을 맞이하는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환갑탁상이요 만인흥암이니라. 이 말씀은 정승의 자리에 앉으니 만인이 모두 전부 우러러 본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직장, 단체 등 승진운도 있고 감투도 쓰는 날이 되실 것 같군요. 춘색동화요 내득보영이라 봄빛이 나를 비춰줘서 이름을 새긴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사람의 부러움을 사는 명예로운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이금환금의 선득후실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뜻은 금으로 금을 바꾸니 먼저는 얻은 것 같아도 뒤에는 잃게 되어 결국 그대로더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금으로 금을 바꿨으니 결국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알고 보니 그대로 무의미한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거래나 계약이 있어 하시게 되면 결국 이익도 손해도 아니라니 하셔도 되겠고 안 하셔도 될 것 같군요. 자신 겸손의 부지자중이라 몸가짐 마음가짐을 겸손하게 하고 있으니 서로 모셔가려는 사람들이 결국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만족하시고 좋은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용띠로 넘어갑니다. 함지 남방이요 혁혁 지명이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위험이 남쪽 방향에 진동하니 조심하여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남쪽으로 출행이나 이동은 삼가하셔야겠습니다. 도천춘풍이여 녹이사방이라 도처에 봄바람이 불고 녹이 나에게 가득하니 오늘은 재수 운수가 있어서 녹을 받는다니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만 말씀드린 대로 남방은 피해 주시길 바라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입니다. 의불승정의 견리위총이라. 이 말씀인즉슨 의가 정을 이기지 못하고 이익함을 보면 사랑도 위태해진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익 앞에서 모든 게 필요 없고 안 좋은 일을 당하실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만개득추요 구마식득이라. 닭을 구하면 병아리가 생기고 말을 구하면 당나귀가 생기니 원하는 바를 다 이루진 못하겠지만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그나마 작게라도 성취가 되는 모양새라 이에 만족하시고 보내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엔 말띠 차례입니다. 선양육황의 세칭 효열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름이 아니고 봉양을 잘하는 것에 빛이 따라온다니 세상 모두가 효열이라 칭한다고 했습니다.
부모님을 너무나 잘 보살핀 덕에 이렇게 재수 운수가 따라준다는 것입니다. 일가 태평 심화 득실이라 오늘은 가족 전부 태평하시고 화목하여 집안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은 듯 행복만이 가득하고 만발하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가족들과 함께 좋은 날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잎에 구금이여 금불 가득이라. 이 말씀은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금을 찾는 모습이라 한마디로 어려운 일, 쉽게 이루어지기 힘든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일 운호요 종무소득이라 운수가 좋은 듯한데 따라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 오늘은 그저 하루 허송세월 보내는 날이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 저런 날이 있으니 잘 보내시고 내일을 기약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엔 원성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동달해구요 수분 안상이나 열심히 하루를 보내다가 문득 그동안의 일들의 후회와 깨달음을 얻어 뉘우치고 분수를 잘 지키기로 마음먹어 심신의 편안함이 깃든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연득재요 생계자족이라 정말 우연하게 이익을 보는 날이 되는데 그 덕분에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된다니 그것이 크던 작던 꼭 도움이 된다는 뜻이겠습니다. 오늘은 재수, 운수가 평범하지만 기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입니다. 수유생재요 재가 불안이라 잠시 출행이라 하였습니다. 오늘 혹시 집에 있게 된다면 몸과 마음이 불안하고 되는 일이 없겠으니 잠시라도 출행하셔야 그것이 사라지겠습니다. 꼭 멀리 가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이 점 알아두시고 수도원약이요 종견길리라 수도승이 도를 닦는 그런 경건한 마음으로 착하게 진실된 하루를 보낸다면 마침내 원했던 재수와 운수가 깃든다 하니 출행도 해보시고 하루 성실하게 보내시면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가시겠습니다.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엔 개띠입니다. 몽경수복의 유소획득이라 했습니다. 경사를 입고 복을 받아 작지 않게 이득을 얻는다니 매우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유리남천의 외출 조도라 재수도 운수도 남쪽 밖에 있다고 하니 오늘 무조건 외출하셔서 한번 좋은 걸 받아보시겠습니다. 신왕 제왕의 락제기증이라 건강과 즐거움이 오랜만에 찾아오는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옥매진의 수유지지라 하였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그동안 모든 걸 봐도 누군가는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봐줘야 하는데 그야말로 숨어있는 진주처럼 몰라주니 답답한 날이 되겠습니다. 심신무정의 동분서주라 심신이 어찌할지 모르겠어서 여기저기 발로 뛰게 된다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유재 외방에 출행 득재라 혹시 재물이 필요하다면 밖으로 나가 구하면 길하겠으니 이 점 알아두시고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6월 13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더워지고 있습니다. 때이른 더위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곧 1500 구독자 이벤트 공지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빌어드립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다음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부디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